여보세요?
어, 나야.
누구세요?
<laughs> 성모.
성모?
어,
아, 김성모? 야, 이게, 이게 누구야, 이게. 야, 오랜만이다, 야. 어, 야, 근데 무슨 일이야?
예전에 내가 돈 빌려준 거 있잖아. 그것 때문에.
과장님, 예, 갑니다. 다 됐습니다. 야, 나 지금 바쁘거든. 다음에 다시 연락하자.
저, 이, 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알려줘가지고. 아유, 아니라니까.
하나라니까.
그래도 엘지트윈스가 그래도 무슨.
하나라니까. 혹시 나 먼저 들어갈게요.
아, 예. 야, 반갑다, 야.
어,
너 여기까지 어쩐 일이야?
어, 저기, 그 있잖아. 내가, 어, 그 예전에, 그것 때문에 왔거든.
아, 야, 근데 어떡하냐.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 지금 들어가 봐야 되거든. 나중에 연락하자.
아, 저 의재야.
나중에 얘기하자고.
그 돈 줄 생각은 있는 거야?
아,
의재야.
따라와, 이 씨발놈아. 야, 너 많이 컸다. 응? 안 뛰어먹어, 이 씨발놈아. 그깟 오십만 원 때문에 진짜 어이가 없어서, 씨.
너 몇 년째 안 주고 계속 그러고 있잖아.
돌았냐? 야, 돌았냐고. 돌았냐고. 막아? 막아봐, 이 새끼야. 어? 야, 야, 막아봐, 이 씨.
이 씨발 개새끼야.
아,
야, 이 씹새끼야, 나 돌았다. 아, 개새끼야, 나 그런 존나 필요하다고 씨발놈아.
놔.
안 나. 안 나, 씨발놈아, 안 나.
놓으라고. 아, 이 새끼야. 아, 야.
야, 이 씨. 야, 이 개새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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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로. 야, 이 개새끼야. 이 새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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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유, 아우, 씨. 뭐야, 이씨. 아유, 씨. 아, 쪽팔려, 씨.
야, 씨. 야, 개새끼야, 돈 내놔. 돈 내놔, 개새끼야. 씨발놈아. 나 그너 존나 필요하다.
아, 별 그지 같은 새끼, 진짜, 씨. 아이씨. 여보세요?
어, 나 명진이야.
어.
야, 성모 너 안 찾아갔어? 야, 걔네 애 아프대.
야, 어떡하냐? 나 병원비가 없어서 여기저기 돈 구하러 다닌다더라. 아휴, 참.